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갑자기 마지막 찬송이 참 은혜로웠습니다. 그 오백, 오백이십삼 장 한번 다시 한번 쳐주실랍니까? 마지막에 참 은혜로워가지고 제가 복음송 오백이십삼 쪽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 오백이십삼 쪽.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찬양 찬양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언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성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한번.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한번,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이 가사에 그 오늘 은혜를 받았습니다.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마음이 주를 향한 사랑이, 그 하나님에 향한 그 사랑이, 그 사랑이 있을 때 우리 생명까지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하게 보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눈동자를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또 자기 생명, 내 생명까지 주님께 드린다는 그 고백의 입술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품어주겠습니까? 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심령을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걸어갈 때나 뛰어갈 때나 날아갈 때도 하나님 우리를 지킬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저희들 살아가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닷가재는 성장 과정에서 몸이 커지면 껍질을 벗습니다. 바닷가재. 이때 껍질을 벗지 않으면 단단한 껍질 속에 갇혀 일찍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닷가재는 오 년간의 성장기를 보내는 동안 무려 스물다섯 번의 탈피 과정을 거치고 성체가 된 후에 일 년에 한 번씩 껍질을 벗습니다. 속살을 보호해주던 단단한 옛 껍질을 스스로 벗어버리고 커다란 새 껍질을 뒤집어 써야 하는데, 이 과정은 사실 끔찍하고 쓰라린 어떤 인내의 과정입니다. 낡고 단단한 외피가 압력을 받아 쪼개지면 바닷가재는 근육을 꼼지락거려 벌어진 각질 사이를 빠져나옵니다. 이때 불과 얼마 안 되는 시간이지만 바닷가재는 외부 환경에 외피 없이 무방비로 노출된 채 지내야 합니다.
이러한 탈피 과정을 통해서 바닷가재는 길게는 백 년 이상을 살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닷가재의 장수 비결은 바로 탈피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바닷가재와 같이 수없이 찾아오는 인내라는 것에서 탈피해야 합니다. 쓰라린 고통 그 과정, 쓰라린 그 아픔을 탈피해야 돼요. 하지만 새로운 것을 향해 나아갈 때 고통과 인내가 따릅니다. 그러나 희망을 품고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끝까지 인내하십시오. 분명 인내는 우리에게 연단을 가져오고 소망을 이루어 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많은 문제와 어려움과 고통과 시험과 환난과 고난의 아픔을 맞이하고 맞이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이 세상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런 현실의 문제 벽 앞에 우리 신앙인들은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닷가재가 외피가 다 떨이 나오고 속살이 근육이 드러난 채 살아가는 그런 바닷가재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 신앙인들도 모든 고통과 환난과 아픔 속에서 모든 거 다 우리 삭삭이 다 떨어져 나가도 오직 남아있는 것, 신앙 한 개만 있다면, 오직 믿음 한 개만 있다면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 다 떨어져 나가도 오직 믿음과 신앙과 하나님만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있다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문제의 벽 앞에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환난의 벽 앞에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과 고통과 시험 앞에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신앙인들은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행동으로 나타내 보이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행동을, 능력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중요한 행동 세 가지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행동 세 가지를 우리가 붙들고 이 행동 세 가지를 해가면서 이겨내는 믿음의 백성 되시길 바랍니다. 첫째 말씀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소망 중에 즐거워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소망은 어디입니까? 우리들이 바라보는 데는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관심과 돌보심은 날마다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 그 사랑만 바라보고 그 사랑을 품고 나아가면 분명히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환난을 없애주거나 환난을 통해 구해 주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홀로 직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영원한 낙관론자라고 합니다. 이유는 소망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 소망이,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우리를 향하고 있는 것은, 내 마음이 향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내 마음이 바라보고 향하고 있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쁨 속에 살아갑니다. 소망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이 넘칩니다. 내 앞에 있는 많은 문제가 있어도 그 소망을 바라보고 있으니 기쁨가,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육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우리들입니다. 모든 것을 가진 자, 하나님을 가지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해 내 마음을 거기에 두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신실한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안에 살아간다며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들의 삶에는 고통과 환난이 반드시 동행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돈 많고 권력 있는 사람이라도 이런 고통과 환난은 늘 동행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성숙시키기 위한 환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삼키기 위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노리고 있는 사단의 어떤 압박과 계교일 수도 있습니다. 계략일 수도 있습니다. 사단의 어떤 수단에 우리가 올무에 잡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의 삶에는 고통과 환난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자신 앞에 놓이는 환난에 주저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백 앞에 문제 앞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당당히 견뎌낼 뿐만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는 삶이 바로 신앙인들의 삶입니다. 소망 중에 기뻐하라. 어려움 속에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견뎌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소망 중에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에게는 영원한 행복과 안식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히 견뎌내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아픔 속에도 당당히 이겨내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견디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우리는 첫 번째 뭡니까? 소망 중에 기뻐하는 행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의 첫 번째 요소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분명히 힘듦이 있습니다. 고통이 다가오지만 그 속에서 늘 행동하는 것은 소망 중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 마음을 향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변치 않고 늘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기뻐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환난 중에 참으라는, 참으라는 것입니다. 바닷가재가 껍질을 벗겨서 나오기까지는 참고 인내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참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바닷가재가 스물다섯 번 참으며 성체가 된 후에 일 년에 한 번씩 껍질을 벗겨내듯이 우리 또한 이것을 다 참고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환난을 참으시길 바랍니다. 고통을 참으시길 바랍니다. 거듭난 껍질을 벗기고 나오는 과정을 거쳤던, 거쳐서 백 년 이상을 산다는 바닷가재처럼 우리 신앙인들도 참고 인내하면 하나님의 큰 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큰 힘, 그 힘을 경험하면 어떤 것이 두려움이 없습니다. 성령의 힘이 우리에게 임하면 두려움이 다 사라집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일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 하나님 큰 힘을 받으면, 하나님 큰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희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중에 참으면 큰 힘을 경험합니다. 큰 힘이 우리에게 오면 어떻습니까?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으시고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우리 오른손을 붙들어서 너를 붙들어 주신댔습니다. 그 붙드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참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지금 아픔이 있습니까? 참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참고 인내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너를 도와주리라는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잖아요. 너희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라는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음성 붙들고 살아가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기도에 항상 힘쓰며, 기도에 힘쓰라. 항상 힘쓰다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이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끊임없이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교제하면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주님과 교제하면 얼마나 힘이 생깁니까? 주님과 교제하면 얼마나 능력이 나타나겠습니까? 힘쓰다는 것은 열중함에 관심을 가지, 하나님과 계속 관심을 가지는, 하나님께 늘 관심을 두는 내 마음이 주를 향한 그 마음이 다 있으면 기도하게 됩니다. 내 모든 것 주님께 드리라는 이 입술의 찬양이 나옵니다. 내 마음이 주를 향한 그 마음이 계속 있다면, 그 열중이 있다면, 그 관심이 있다면 기도가 됩니다. 열심히는 끊임없이 정성을 다, 항상 힘쓰다, 끊임없이 정성을 다, 끊임없이 정성 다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세상의 이단들이 또 여러 가지 우리 옛날에 내려오는 세속적인 그런 정서를 보면 새벽에 자식을 위해서 엄마가 물 떠가지고 정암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합니다. 저도 어릴 때 봤습니다. 부엌에 일하면 부엌에서 눈을 보면 물 떠놓고 기도하는 엄마를 봤습니다. 그것이 우리나라의 정서인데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그 정성보다 더해요. 항상 힘쓰다. 끊임없이 정성을 다하다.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 그 마음을 끊임없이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요. 그런 영성이, 그런 열심이, 그런 정성이 계속 하다 보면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늘 기도하는 것, 기도에 항상 힘쓰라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한 정성이, 그 기도가 있어요. 기도가 정성스럽게 올라가면, 기도가 정성스럽게 끊임없이 올라가면 하나님 그 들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항상 힘쓰는 차분히 기다림이 인내하라. 차분히 기다림. 기도하면서 차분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차분히 기다리며 응답을 기다리며 인내라는 것입니다. 기도한다고 바로 답이 안 온다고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기다리며 차분히 기다리며 인내하라. 이것이 항상 힘써. 기도에 항상 힘쓰며 기도를 하는데 당장 응답 없다고 화내는 것이 아니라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차분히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에 힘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날마다 주목해 보면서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을 기다리며 오늘 우리 앞에 있는 환난을 극복해야 됩니다. 어려움을 극복해야 됩니다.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만 문제를 극복해야 됩니다. 내 앞에 있는 모든 것을 극복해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매일매일, 매일매일 다가오는 삶의 환난 속에서도 매일매일 교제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모든 성령의 능력을 달라고 주께 의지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길 바랍니다. 역대상 십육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구하시길 바랍니다. 찾으시길 바랍니다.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시는 하나님. 찾고 두드리고 구할 때 하나님 주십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서 구하기를 항상 힘써라. 그러면 뭐랍니까? 성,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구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되 내 것만 하지 말고 가족들끼리, 성도들끼리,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라. 품고 기도하라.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큰 능력, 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절망 가운데 불안해하며 환난 가운데 고통스러워하는 그 모습을 그 형태를, 그 상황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 지켜보시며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넘을 힘을 주실 것입니다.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샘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주시고자 하는데 하나님 분명히 우리 날아서 독수리 날아가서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힘을 주실 것인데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간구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힘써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에 항상 힘쓰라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그 힘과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덧입, 덧입을 수 있도록 늘 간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의 성도들의 삶의 방식은 바로 장차 있을 천국의 소망을 두고 이 땅의 고통과 환난을 당당히 견디내며 기도를 통해 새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성도의 특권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이것이 우리 맑은물교회 성도들의 특권입니다. 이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왜 주시는 특권을 버리고 살겠습니까? 이 특권을 가진 저희들이 이 세상에 나가서 그런 특권을 누리며 사는 그런 자신이라는 그런 놀라운 힘을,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땅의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천국의 소망을 두시며 이로 인해서 이 땅의 모든 환난을 거뜬히 이겨내는 그런 신실한 백성, 강한 성도들이 되어서 이 한 주간도 고통 앞에, 고난 앞에, 문제 앞에 주저하지 마시고 당당히 맞서 싸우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이 한 주간 당당히 헤쳐나가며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소망 중에 기뻐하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환난 중에 힘 참으라는 이 말씀, 이 말씀을 부여잡고 늘 기도에 항상 힘쓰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서 문제 앞에, 환난의 벽 앞에, 고통의 벽 앞에 승리하며 헤쳐나가서 이 한 주간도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믿음의 백성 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